자, 계속해서 2-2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정신고 누락분의 확정신고 반영 문제입니다. 자료 1번 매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목록, 2번 매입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치 내역입니다. 그러니까 자료 1번은 매출이고요. 자료 2번은 매입입니다. 자, 자료 설명 보겠습니다. 1번 예정신고 시 거래 자료 3건이 누락되었으며 모두 외상거래다. 그러니까 즉 뭐냐면은 지금 현재 확정신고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확정신고 기간인데 현재 지금 세 곳 자체를 예정신고 시 누락을 한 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출이고요. 요거는 매입입니다. 그래서 모두 외상거래입니다. 자, 2번 3건의 거래 자료를 반영하여 제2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서를 작성하고자 한다. 그러니까 즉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즉 확정신고를 하려고 하는데 예정신고 시 이 3건이 누락된 거예요. 자, 3번 2020년 1월 24일에 신고 납부하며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일반 과소신고에 의한 가산세율 및 감면을 적용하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 미납일수는 91일로 한다. 입니다. 자, 누락된 자료를 입력하시오. 입니다. 가산세를 적용하여 제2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서를 작성하시오. 입니다. 자, 이게 문제 파악을 이제 빠르게 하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예정 신고 시 누락을 한 건입니다. 누락 한 건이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매입 매출전표에 입력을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예정 신고 누락분을 반영시켜 줘야 되고, 세 번째는 가산세까지 모두를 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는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료 1번부터. 자, 작성 일자 2019년 7월 23일입니다. 유형은 매출 과세입니다. 자, 공급가액 얼마냐면은 이렇게 작성하고요. 그 다음에 주식회사 바스라이프. 전자 분개는 전자 얘기하는 전자입니다. 왜냐면은 발급 일자하고 전송 일자가 있기 때문에 분개는 외상으로 하였습니까? 외상으로 합니다. 자, 다음 7월 29일입니다. 이거는 영세이기 때문에 영세 매출입니다.
자, 퍼센스 주식회사 전자, 그 다음 분개는 아까 얘기했듯이 외상, 모두 외상거래라고 했으니까 외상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 자료 2번 입력했습니다. 자료 2번 거래 일시 2019년 8월 17일입니다. 자, 이거는 비품이기 때문에 과세 매입, 그러니까 카드 거래이기 때문에 카드 과세를 해줘야 됩니다. 카드 과세에 신용카드사를 입력해 주는데 국민카드입니다. 자, 어디에 있나 라고 물어보시면 국민카드 거래 일시 이렇게 있습니다. 자, 품명 뭐 그냥 공급가액부터, 여기는 공급대가로 입력해도 상관없어요. 공급가액으로 입력해가지고 수정해도 상관없고, 공급대가로 입력해주면은 세액가 자동으로 분리가 됩니다. 거래처명 어디? 주식회사 종로기계. 전자 할 수가 없죠. 분개는 외상으로 하는데 비품은 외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혼합을 해줘야 됩니다. 자, 비품이고요. 매입 비품. 그 다음에 대변에 뭘 하냐면은 이제 미지급금 해가지고 330만원 입력해줍니다. 자, 제가 이제 하나 빠진 게 있죠. 빠진 게 뭐가 있냐면은 이제 주구장창 입력만 했어요. 뭐 입력을 했는데 뭐 제가 빠진 것도 빠진 걸 뭐 그냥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예정 그 누락분 반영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거를 반영을 해줘야 돼요. 반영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반영을 하겠습니다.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안 해도 그냥 부가세 신고서에서 수동으로 넣어줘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요거는 그냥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한 개만 할 줄 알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고요. 어디에 보냐면은 이제 검색에 어디에서 보냐면은 자, 기능 모음에서 예정 누락입니다. 예정 누락 컨트롤 2 눌러주면 되고요. 아니면은 기능 모음에서 예정 누락 넣어주면 됩니다. 자, 예정 누락은 이제 확정 신고가 시작하는 기간에 2019년 10월 내줍니다. 2기 부가가치세 확정 신고 시작하는 월 해가지고 10월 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디에 뭐가 뜨냐면은 매출에서 이제 누락이라고 뜹니다. 요게 반영이 돼요. 누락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각각 날짜에 해주면 됩니다. 7월 29일도 똑같이 해주면 돼요. 똑같이.
그러면 누락 반영되어 있죠. 그 다음에 8월 17일 요것도 예정 누락으로 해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면은 이제 평가 문제 1번이 다 끝났습니다. 누락된 거래 자료를 입력하시오. 다 끝냈어요. 그 다음에 2번 가산세를 적용하여 제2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서를 작성하시오입니다. 자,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서를 작성을 하라고 하니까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클릭합니다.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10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정신고 누락분이 이게 두 개가 뜨는데, 예정신고 누락분에서 요거 매출에 관한 부분은 여기에 뜨고요. 그 다음에 매입에 관한 부분은 여기에 반영이 됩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는 확인, 그러니까 정확히 반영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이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산세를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가산세는 피할 수가 없어요. 예정 신고 때 해야 되는 거를 누락을 했기 때문에 가산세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가산세는 총 이제 네 곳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지연 발급이 존재합니다. 지연 발급. 두 번째는 영세 불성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신고 불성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납부 불성실입니다. 이 총 네 가지의 이제 가산세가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외에 이게 지연 발급은 뭐 때문에 지연 발급하냐면은 요거에 대한 지연 발급이에요. 1번에 대한 지연 발급. 이거는 7월 23일에 발급을 하면은 언제까지? 8월 10일까지 발급 전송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언제 했냐면은 8월 20일에 발급을 하고 전송을 했기 때문에 그 기한 내에 그 발급하고 전송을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연 발급으로 해가지고 이제 가산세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1번이고요. 2번은 이제 어떤 거냐면은 요거 7월 29일에 발행된 영세에 대한 부분입니다. 영세에 대한. 그 다음 3번, 4번은 하면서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연 발급부터 먼저 하는데, 지연 발급은 공급가액의 1%예요. 그래서 1,800만원에 1% 해가지고 118만원 해가지고 반영합니다. 공급가액이 1%입니다. 18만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세율 과표 신고 불성실입니다. 이거는 1,000만원에 0.5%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74번은 뭐냐면은 이제 영세에 해당하는 금액 1000만원에 0.5%라고 하면은 1000분의 5입니다. 그 다음에 6개월 이내에 이제 수정신고하기 때문에 신고 납부를 하면은 감면해 줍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25,000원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신고 불성실입니다. 자, 신고 불성실은 이제 밑에 여기에 69번 란에 작성되어져 있습니다. 69번 란에. 자, 신고 불성실은 어떤 거냐면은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뺀 값 곱하기 10%, 그 다음에 6개월 이내에 신고하는 경우, 이게 세법이 변경됐습니다. 19년도이기 때문에 19년도 당시에 문제로 하겠습니다. 지금은 가산세 세법이 바뀌었어요. 50%만큼 감면됩니다. 자, 매출세액, 매입세액 요거 있죠. 그러니까 즉 180만원에서 30만원 빼고 곱하기 10% 곱하기 6개월 이내 신고 납부하는 경우 50% 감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즉 150만원에 10%니까 15만원이 되겠죠. 15만원에 50%인 얼마? 75,000원만큼 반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금액이 맞는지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세액, 매입세액, 매출세액, 매입세액 곱하기 0.1 곱하기 6개월 이내에 신고 납부하는 경우 0.5. 제가 얘기했던 대로 75,000원이 맞습니다. 요거는 공급가액, 아니다, 세액에 해당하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 뺀 값, 그 다음에 세액은 75,000원 입력해줍니다. 자, 그 다음 납부불성실입니다. 납부불성실은 자료 설명 3번에 적혀 있습니다. 미납 일수는 91일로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납부불성실에 클릭을 하면은, 이제 납부불성실에 클릭을 하면은 미납일수 계산이라고 있습니다. 미납일수 계산. 옛날에는 수기로 다 넣어서 일수를 다 계산했었는데 프로그램이 이제 당초 납부기한으로 해가지고 납부일 또는 고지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당초 납부기한은 언제까지냐면은 2019년, 자, 언제까지냐면은 10월 25일까지입니다. 납부일은 언제냐면은 2020년 1월 24일이에요. 그래서 납부 미납일수는 91일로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91일 반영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금액은 150만원이에요. 똑같이. 이것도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 뺀 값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제가 적었던 대로 다시 한번 더 적겠습니다. 91일 해가지고 하면은 34,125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총 314,125원의 가산세액을 반영을 하고, 이제 그 가산세액의 금액이 314,125원 모두 확인하고 이제 하면은 완벽하게 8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첫 번째는 예정 신고는 했었지만 누락이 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확정 때 이제 반영을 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부가세의 예정 누락분 반영을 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가산세까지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흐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해야 8점을 모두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